맛있네. 학식 같아.
안녕하세요, 지린이 여러분, 꽃게호 박사입니다. 오늘은 밤 12시 배고픈 아내를 위해 최소한의 재료를 갖고 닭갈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 레시피는 모 프랜차이즈 닭갈비 소스를 참고해 만든 것이니 닭갈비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 집중해서 봐주세요. 자, 그럼 출발! 일단 고추장을 넣어주세요. 미리 물은 먼저 넣어주세요. 순서는 상관없지만 고춧가루가 잘 섞일 수 있어야 하니 미리 넣어주시는 게 좋습니다. 고춧가루는 넉넉하게, 광택을 위해 물엿도 넣어주세요. 간장 넣을게요. 소금, 설탕으로 디테일한 간 잡아주시고요. 자, 고향의 맛 한 스푼, 생강분도 한 스푼, 마법의 가루 한 꼬집, 마늘 넣어주세요. 카레가루 조금, 식초 넣어주시고요. 캡사이신도 넣어주세요. 고소함을 위해 마지막엔 깨소금 뿌려줄게요. 휘휘 잘 저어주시면 완성됩니다. 따봉! 재료 손질 들어갑니다. 닭고기는 닭다리살만을 이용해 먹기 좋게 썰어줍니다. 가급적 국내산 쓰시고 브라질산을 쓰실 경우에 마늘과 소주로 고기를 숙성시켜 주셔야 됩니다. 그래야 잡내가 나지 않아요. 양파와 고추, 마늘, 파, 고구마 등 집에 있는 야채들을 먹기 좋게 썰어 준비해주세요. 여기엔 없지만 양배추나 깻잎이 있으시면 꼭 넣어주세요. 훨씬 더 맛있습니다. 이제 조리 시작하겠습니다. 달궈진 팬에 기름을 충분히 둘러줍니다. 어느 정도 불이 올라오면 약간의 불맛을 위해 마늘과 파, 고추 등 향이 강한 야채를 먼저 넣어 기름에 튀겨줍니다. 스멜! 닭고기 넣어줍니다. 골고루 익혀주세요. 그리고 이때부터는 불은 중불로 천천히 익혀주세요. 아, 고구마 안 넣네요. 고구마는 맨 처음 넣어주세요. 그래야지 빨리 익어요. 어느 정도 익혀지면 소스를 넣고 같이 볶아주세요. 충분히 볶아주면 마지막에 깨소금과 참기름 한 방울 넣어주시면 완성됩니다. 12시에 닭갈비를 해주는 이 남편의 sweet함이란. 자, 이제 완성됐습니다. 다 됐어.
<laughs> 이제 안 눅눅해? 너무 상이 너무 더러워. 오, 그래, 그래. 밥이랑 같이. 요거, 요거, 요거. 괜찮아? 맛있겠지? 잘 안 되는데?
지금 시간 12시 15분입니다. 엄청납니다.
<laughs> 시간을 왜 말해? 응, 그치, 그치.
맛있어?
응, 응, 맛있어.
그러면은 혹시 이거를 돈 주고 사 먹을 의향이 있는 맛입니까?
사 먹을 것 같은데?
아, 진짜? 오늘도 역시 미션 성공!